안녕하십니까. 송국건의 혼술이 보내드리는 대선판 들여다보기 대들보 11월 21일 일요일에 보내드리는 속보입니다. 마침내 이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본인의 뜻을 관철시켰습니다. 총괄선대위원장 윤석열 후보와 그렇게 밀고 당기기를 하다가 결국은 총괄선대위원장이라는 직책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전처럼 완전히 이 본인의 요구를 관철시키는 방식이 있었죠. 계속 밀고 당기게 하고 사람 찾아오게 만들고 그리고 정권을 달라고 하고 해서 결국은 관철시켜 왔는데, 이번에는 자리는 받기는 받았지만 뭔가 김종인 그 위원장으로서는 좀 찜찜한 그런 과정을 밟았고, 그리고 또 폭탄을 하나 남겨두는 그런 인선 결과가 오늘 발표가 됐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오늘 오후에 김한길 전 민주당 대표 사무실을 찾아서 김한길 대표와 얘기를 나눈 뒤에 결과를 발표를 했죠. 이 김종인이 이 총괄선대위원장, 그리고 김병준 전 비대위원장과 이준석 당대표는 상임선대위원장 이렇게 맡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김한길 전 민주당 대표는 이 선대위와 별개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새시대준비위원회 이런 것을 만들었습니다. 아마 여기서 공약 같은 것이나 아니면은 중도 외연 확장, 김한길 민주당 출신이기 때문에 또 호남을 공략하는 그런 방안들을 아마 만들어낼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뭐 이준석은 당대표니까 그렇다고 치고 이 삼김 선대위가 발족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삼김 선대위, 김종인 총괄, 그 다음에 김병준 상임, 그리고 새시대준비위원회 김한길, 이렇게 삼김 선대위가 발족을 했습니다. 그 아래 이제 공동선대위원들을 두겠죠. 공동선대위원들은 아마 뭐 중진위원들, 또 각 시도당을 대표하는 인물들, 이렇게 공동선대위원장을 두고 또 그 본부장들, 선대본부장들도 앞으로 그 임명을 하게 될 텐데, 자, 우선 오늘 발표된 이 상김선대위 이것을 보면은 저는 일단 김종인 폭탄을 안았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김종인이라는 폭탄을 안았다. 사실 김종인이라는 폭탄을 안지 않는 방법도 있었죠. 그런데 아마 내부 검토 끝에 이 김종인이라는 이 폭탄을 안지 않으면은 더 큰 이 부정적인 효과가 일어날 수도 있겠다. 그런 그 판단을 내렸던 것 같습니다. 일단 본인이, 윤석열 후보 본인이 아무래도 정치 초보고 하니 그동안 산전수전 다 겪은 이 김종인을 그 노련함, 노회함이라도 그런 것이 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본인이 어차피 이 새로움을 무기로 하니 이 김종인이라는 이런 좀 구시대 인물이 좀 와도 저는 그 구시대 인물이 오면은 새로움을 뭐 깎아먹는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지만 이 캠프 안에서는 아마 이 새로움과 구시대 인물 조화를 이룰 수가 있다 뭐 이런 판단도 한 것 같고, 또 무엇보다도 이 김종인이 어떤 메시지를 낼 때 민주당을 향해서 아주 강한 메시지를 낼 수 있다, 그런 분석도 있고, 또 하나 아마 핵심은 이거인 것 같습니다. 분란을 방지하자. 지금 김종인이 이렇게까지 본인이 목이 메어서 총괄선대위원장을 하려고 하고 그 밑에 김종인을 멘토로 삼는 이준석도 마치 이 총괄선대위원장 그전부터 입도 선매를 해서 조공을 바쳐서라도 모셔야 된다 이런 식까지 이야기를 하는데, 만약 이 상황에서 김종인을 내치면은 이준석까지 적으로 만들겠죠. 그래도 이준석은 어쨌든 당대표입니다. 당대표고 여러 가지 뭐 방송에 나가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상당히 많이 하죠. 그래서 만약에 이 이준석이 이 김종인이 안 됐을 경우에 이준석이 작심하고 윤석열을 막 비판을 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당대표와 대선 후보가 맞서는 그런 볼썽사나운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 구도가 지금 돼 있기 때문에 마지못해서 이 폭탄을 끌어안았다. 그래서 이 폭탄을 잘 다뤄야 될 텐데 폭탄 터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말씀 잠시 후에 다시 드리고, 또 특히 이 분란을 방지하자는 것은 지금 윤석열 캠프 안에서 나오는 가만히 전략, 가만히, 가만히 가자. 왜 그러냐면은 지지율, 이재명과의 지지율 격차가 상당히 큰 상황이기 때문에 분란을 일으키면 안 된다. 가급적 말실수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말도 많이 하지 않고 이 캠프를 짤 때도 뭐 예를 들어서 김종인을 내쳐서 당대표 이준석과 후보가 갈등을 벌이는 이런 모습 보이면 안 된다. 가만히 가자. 어차피 대선에서는 이긴다. 자, 그런 생각으로 지금 아마 이 김종인 총괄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김병준, 김한길 이 노련한 거물급 두 사람을 같이 넣어서 삼김 이렇게 뭉뚱그려서 견제장치도 만든 것이죠. 자, 이것 이렇게 되면은 물론 김병준, 김한길이 들어간 것도 나중에 이 분란의 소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두 사람의 캐릭터가 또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이 김종인과 악연이 다 있죠. 가령 김병준은 김종인 비대위원장 시절에 상당히 비판을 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 아니냐, 김종인은. 그리고 또 윤석열과 그 김종인이 손을 잡을 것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 김병준이 아니 그 윤석열이 설마 뇌물 전과자, 김종인 뇌물 전과자와 손을 잡겠느냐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그때 김종인이 김병준에게 하류적 사고를 하는 인물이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맞대응, 거칠게 맞대응을 했죠. 이런 것들이 지금 위치는 총괄선대위원장과 상임선대위원장인데 나중에 폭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폭탄이죠. 그리고 김한길과 김종인도 사이가 안 좋죠. 그때 김종인이 민주당을 이끌 때 당시 국민의당, 안철수와 함께 국민의당을 하던 이 김한길 쪽에 야권 통합을 제안을 했는, 야권 연대를 제안을 했는데 김한길이 명분이 없다 하고 내쳤죠. 그리고 김한길과 안철수가 같이 보조를 맞추면서 정치를 같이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안철수와 상극인 김종인이 김한길을 도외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김한길도 보통 인물이 아니죠. 그래서 또 김종인과 물론 선대위 밖으로 나갔다고 하지만은 딱 그 무 자르듯이 역할이 분류가 안 되기 때문에 또 충돌할 그런 소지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자, 이런 소지들을 안고 김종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저는 김종인의 굴욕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왜 그러냐면은 김종인은 지금까지 어떤 자리에 갈 때 정권을 안 주면 안 간다. 임기 보장 안 하면 안 간다. 내가 하자는 대로 하겠다. 이렇게 해서 다 관철시켜서 갔죠. 그런데 이번에는 어떤 이야기를 계속했었냐면은 선대위가 크면 안 된다. 슬림해야 된다. 작은 선대위. 그리고 내가 정권을 가지고 내가 다스리는 선대위, 작은 선대위. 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때 있었던 뭐 공동선대위원장, 뭐 주호영 이런 사람들 하면 안 된다. 무조건 내가 정권을 가지는 작은 선대위를 꾸려서 내가 마음대로 하겠다. 이렇게 요구를 하면서 윤석열이 이 선대위 틀을 어떻게 짜는지 보고 나서 내 마음에 들면 내가 도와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 윤석열이 작은 선대위를 해서 김종인을 총괄선대위원장으로 앉혀라. 이 요구를 했는데 윤석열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이 김병준, 김한길까지 끌어들이면서 총괄 밑에 상임선대위원장을 원래는 이준석 하나만 하기로 원했는데 이 만만치 않은 노련한 김병준을 딱 갖다 앉혔고 앞으로 공동선대위원장도 이 견제를 할 수 있는 인물들을 포진을 시킬 겁니다. 그러면은 평소의 이 김종인 같으면은 아 그러면 나 안 해 이러고 나가야 되는 거죠. 나가야 되는데 이것도 받아들였습니다. 받아들이는 것을 보니 상당히 자존심을 굽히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 다른 사람들 김한길이나 김병준과 충돌할 가능성 그것도 여지를 남겼다. 자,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윤석열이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하지만 상김 선대위 이것은 이 폭탄을 안고 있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제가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김종인과 나머지 두 김씨와의 악연 이것도 있지만 자, 지금 김종인이 이렇게 총괄선대위원장을 맡아서 가면은 언제 어떤 식으로 또 김종인이 윤석열 후보 또는 다른 참모 뭐 김병준도 그렇고 김한길도 그렇고 언제 부딪힐지 모릅니다.
본인이 어떤 요구를 하다가 잘 되지 않으면은 아무리 그 선거가 다가온 시점이라도 몽니를 부린 적이 상당히 많기 때문이죠. 대표적으로 김종인의 몽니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하나는 박근혜 후보 2012년 대선 때 박근혜 캠프의 국민행복추진위원장을 맡았을 때 그때 이 재벌개혁 방향을 놓고 박근혜 전 대통령과도 부딪혔습니다. 박근혜 후보와도 부딪히고 다른 캠프들과도 부딪혔습니다. 너무 좌클릭하면 안 된다. 개혁은 좋지만은 경제민주화도 좋지만은 너무 그 좌클릭을 하면은 보수의 가치가 무너진다. 이렇게 해서 박근혜 후보와도 부딪히고 다른 참모들과도 부딪혔죠. 그때 선거 막판이었는데 보이콧을 했습니다. 김종인이 이 선거 공동선거위원장격인데 당무를 보이콧을 해버렸죠. 자, 그리고 그 이후에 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2016년 총선 때 민주당을 지휘해서 한석 차이로 이겼을 때 그때도 어떤 분란을 일으켰냐면은 여러 가지 분란이 있었습니다. 이해찬을 본인이 그 지역구 선거에서 유일하게 패배한 뒤에 지역구 선거는 안 나갔는데 본인에게 패배를 안겼던 이해찬을 세종시 공천에서 컷오프 시키고 이런 것도 있지만, 그때 2016년 당시에 본인이 비례대표 2번, 비례대표 4번이나 했는데 다섯 번째 셀프 2번을 본인이 공천을 했죠. 셀프 공천을 했습니다. 그래서 막 친문을 중심으로 이거는 말도 안 된다 하고 막 분란이 일어났죠. 분란이 일어나니 이 선거 막판에 나 그럼 또 안 해. 그리고 당무를 보이콧 해버렸습니다. 그 총괄 선대위원장 겸 비대위 대표 이 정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또 자기 그 비례대표 2번, 남자는 2번이 1번이죠. 그것을 자기가 스스로 공천을 줘놓고 그것을 보이콧, 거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놓으니 나 그러면 싫으면 마, 나도 안 해. 이러고 당무를 보이콧 해버린 그런 전력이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이 일종의 사감에 의해서 계속 이 진영 안을 흔들고 흔들었다가 막 분란을 일으키고 그렇게 해서 본인 목적을 달성을 하죠. 결국 셀프 2번 받았습니다. 그때 본인 목적을 달성하는 그런 행태를 지금 보여왔기 때문에 윤석열 캠프 안에서 총괄선대위원장 맡은 김종인 앞으로 3개월여 동안 아마 저는 위태위태하게 이런저런 이 정치 기술을 좀 부리지 않을까. 왜 그러냐면은 대선이 끝나고 나서 대통령직 인수위 구성도 있고 그 다음에 지방선거 공천도 있고 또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은 수천 개의 자리가 있는데, 자, 윤석열은 어제 김경국 기자와 같이 말씀드린 대로 윤석열은 이 본인이 가신그룹 이런 것이 없습니다. 자리를 챙겨줄래야 챙겨줄 사람이 없는 거죠. 과거에 대통령이 됐던 사람들은 전부 다 뭐 가신그룹도 있었고 지역도 있었고 뭐 그거 다 챙겨주는 자원이 넉넉했는데 이 윤석열은 자원이 부족하죠. 자원이 없죠, 아예.
그러니 그것을 논공행상을 아예 통째로 이 김종인 쪽에서 가져가려고 하지 않겠느냐. 자, 그런 분란의 소지가 대선 후에도 있을 것이고 대선 기간 중에도 있을 거기 때문에 어쨌든 이 상김선대위 이 전격 발표가 됐지만 윤석열은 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 일단 김종인 폭탄을 안고 시작을 했다. 자, 이것을 어떻게 통제를 하느냐. 이것이 윤석열이 대통령 되는 길에 가로놓인 큰 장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송국건의 대들보였습니다.